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칠월 십이일 오후 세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카이버네트워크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카이버네트워크 알려드렸었죠. 이거 무조건 간다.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신고가를 찍으면서 제가 추천 여러 개 해놨는데 해줘, 해드렸는데 엄청나게 다 폭등을 했죠. 옴니 네트워크, 뭐 알트레이어, 렌조, 아모코인 같이 막 그런 코인들 제가 폭등 나온 코인들 계속 잡아드렸습니다. 퍼칭도 그렇고, 그쵸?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여기 제가 다 떠먹여 드렸어요. 그리고 영상에서 제가 칠월, 칠월 십일에 제가 칠월 십일에 영상을 잡아드렸죠. 여기 넘었을 때, 여기 넘었을 때 잡아볼 만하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올랐냐 한번 보시게 되면 칠월 십일부터 해서 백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백사십 퍼센트 거의 뭐 엄청나게 올랐죠. 하루 만에. 네, 보게 되면 제가 언제 알려드렸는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칠월 십일에, 칠월 십일에 이거 카이버네트워크 여기, 여기 넘을 때 한번 영상 올렸죠. 한번 뭐라고 말하는지 볼게요. 뭐라고 하는지. 네트워크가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최근에 카이버네트워크 많이 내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두드리는 거 보이시죠? 하늘색 저항선 여기 한번 이제 올라탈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카이버네트워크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네, 여기 위에서 버티고만 있으면, 여기 위에서 버티고만 있으면 지금 일단은 중요한 게 뭐 이백사십일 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네, 육백삼십 원, 막 육백삼십 원 구간, 그 다음에 이제 막 이런 구간도 중요하겠지만 주봉을 잘 봐야 돼요. 주봉을. 주봉을 보게 되면 네, 이런 데까지 갈 수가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이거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여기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여기 이 차 세력선, 이 세력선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엄청나게 유용한 그런 선이에요. 이 두 개가 엄청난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선입니다. 이것도 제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선, 이 차 세력선 천 원 부근인데 여기 근처까지 한번 찔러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여기, 여기 저항선 한 천백 원 밑으로, 천백 원 밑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랑 여기가 중요하다고 했죠. 지금 어떻게 됐죠? 주봉상. 네, 다시 업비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주봉으로 볼게요. 네, 정확하게 여기, 여기 제가 이 차 세력선 말씀드렸죠. 천 원 부근, 천 원 부근 말씀드렸는데 구백구십이 원 찍었어요. 구백구십이 원. 그쵸? 보이시죠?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백구십오 원을 찍었습니다. 완벽하게 그냥 천 원 밑으로 이 세력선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이거 알려준 사람, 바닥에서부터 목표가 알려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쵸? 그 다음 이제 버티고만 있으면, 여기 위에서 버티고만 있으면 여기까지 찌를 수 있는데 일단 어디서 다시 지지를 받는지가 중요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카이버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브리핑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예정 정보, 폭등 나올 코인, 이것도 폭등 나오기 전에 최근에 계속 알려드렸어요. 저 따라오신 분들 계속 다 먹어드렸어요. 그냥. 그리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순환 매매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데서 타지 말고 출발하지 않았을 때 그런 코인들을 사가지고 안전하게 크게 먹어야 됩니다. 폭등 나올 코인들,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들 잡아가세요. 꼭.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 칠월 팔일에 영상 올려드렸어요. 여기 넘을, 넘으면 엄청나게 오를 수 있다라고 올려드렸죠. 그리고 상장빔 쏴서 팔백오십 퍼센트, 아홉 배 올랐어요. 이거 잡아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으로 말이죠. 그리고 옴니 네트워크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거 타점 잡아준 사람, 제가 이전부터 타점 잡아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에서 오르기 안, 안 올랐을 때 칠월 구일에 올려드렸죠. 영상으로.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타점 다 잡아드렸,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어떻게 하는지 타점 싹 다 잡아드렸는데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거 얼마나 올랐죠? 지금 네 배가 올랐어요. 며칠 만에 네 배 폭등 먹여드렸다. 카이버네트워크 제가 칠월, 칠월 십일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또 올려드렸었는데, 네, 제가 이거 타점 이제 다 잡아갈 시기다. 잡아갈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계열 코인들이 싹 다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대부분. 네, 그 카이버네트워크. 네, 제가 추천한 뒤로 백이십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제가 딱 여기 세력선 딱 잡아드렸는데, 여기 잡아드렸는데 한번 보세요, 영상. 천 원 부근인데 여기 근처까지 한번 찔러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근처까지 찔러 볼 수 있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죠? 네, 영상에서 네, 어제 구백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백구십오 원을 구백 원 찍었죠.
원 찍었어요. 구백구십이 원. 그쵸? 보이시죠? 구백.
구백 원 찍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완벽했어요. 다 좀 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냥 아시겠죠? 그리고 다로프 네트워크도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었는데 보게 되면 이거 여기 제가 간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언제 말씀드렸냐? 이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칠월 팔일에 폭등 나오기 전에 빨리 잡으세요, 잡아가세요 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다로프 네트워크 이거 어떻게 됐죠? 바로 그냥 제가 말대로 그냥 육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그냥 제 말만 들으시면 됩니다. 그냥 아시겠죠? 매일 전 기준이고 매일 날이 바뀔수록 바뀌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항상. 네, 그때만 이제 팔십 원이었고 계속 내려오고 있다. 날이 지-, 네, 제가 다 알려드렸죠. 그냥 다 알려드렸습니다. 완벽하게 싹 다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펌프 펌프 같은 경우에 칠월 십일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바이낸스 현물 상장, 상장 일정 단독 공개합니다라고 하면서 잡아가야 된다. 이때 오십사 원이었는데 어떻게 됐죠? 하루 만에 추천한 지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이거 펌프 바이낸스에서 이거 잡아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타점 다 잡아드리고 바닥부터 잡아드리고, 이게 언제라고? 네, 이틀, 이거 칠월 십일일에 제가 하루 만에 이렇게 맞춰드린 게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폭등. 네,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문자 주세요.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브리핑 공유해드리고 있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